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9th of December 2023, Fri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dynamic design. 다이나믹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제 주식시장이 좀 마무리가 됐고요. 어제는 비교적 큰 폭의 좀 상승이 있었습니다. 유튜브 보시는 분 중에 한 분이 다이나믹 디자인을 한 9,000원 정도의 이제 평균 매수가가 그렇게 되는가 봐요. 거기까지 올라갈 거냐 그렇게 한번 물어보셔갖고 뭐 간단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금형 전문 업체고요. 타이어 제조 설비도 하고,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은 매출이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2020년에 768억, 2021년에 527억, 2022년에 582억. 계속 줄어드는 건 아니고 좀 전체적으로 줄어드는 추세에 있고, 영업이익도 줄어들기는 하고 있지만 좀 계속 마이너스고요. 2020년에 마이너스 101억, 2022년에 마이너스 167억, 2021년에, 2022년에 마이너스 72억. 올해도 역시 영업 적자가 예상이 됩니다. 다행인 것은 부채 비율이 100.33으로 그래도 부채 비율은 뭐 괜찮습니다. 지금 이제 한 80% 정도 수출을 하고 있고요. 피렐리라든지 컨티넨탈, 스미토모, 요코하마, 일본 업체들하고도 많이 거래하고 있고, 피렐리 얼마 전에 이제 전략 공급사로 이제 결정이 된 거 보니까 피렐리랑 좀 일을 많이 하는 것 같고요. 피렐리는 이태리 타이어 업체인데 세계 6위 정도 되고 특히 고급 타이어를 많이 만드는 걸로 유명하고요. 해외 법인은 루마니아, 중국, 인도네시아, 뭐 이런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다이나믹 디자인은 좀 지금 현재 있는 사업에서는 그렇게 성장성은 크지 않습니다. 10년치 주가 흐름을 봐도 뭐 예전에 13만 원까지 올라나간 다음에 계속 흘러내려서 바닥을 거의 이제 다지고 있는 모습이고, 1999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다만 이제 성장 동력으로 니켈 사업을 시작하는데, 뭐 니켈은 아시다시피 이제 2차 전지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니켈 밀도가 배터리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충전거리가 얼마나 나오는지가 결정이 되는데, 이렇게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뭐 각국의 주요한 자동차 업체들하고 국가 단위에서도 굉장히 니켈을 확보를 일단 많이 하고, 뭐 앞으로는 쇼티지가 나올 것으로는 예상이 됩니다만, 어찌됐든 현재는 좀 니켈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죠. 인도네시아가 이제 니켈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인도네시아에 이제 좀 ATN이라는 회사에 10% 지분을 하면서 이제 그쪽에 같이 협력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하고 있고, 다이내믹 디자인의 이제 그 뭐죠? 가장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 게 EV 첨단 소재인데, EV 첨단 소재도 자동차 2차 전지 소재 쪽으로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완전히 하고 있지도 않는 사업을 하는 그런 업체들도 있잖아요. 뭐 그 정도 상황까지는 아닙니다. 나름대로 이게 미래 성장 동력이다 싶어 갖고 이제 열심히 뛰어들어서 하고는 있는데, 다만 이제 이게 실적으로 지금 니켈 가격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뭐 이제 좀 중기적으로 놓고 투자를 하고 있는 거겠습니다만, 이게 과연 얼마만큼 실적으로 연결이 될 건가. 그래서 본격적인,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이런 호재가 있으니까 세력들은 좀 붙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좀 뛸 수는 있는데, 사실은 이제 이건 세력들이 만약에 올린다면 얼마까지 올릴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사실 이런 기업들은 주력으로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되고 아주 소액으로 분할 매수해서 조금씩 투자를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일감으로는 세력들이 이런 호재를 보고 이제 뛰어들었기 때문에 지금 9,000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9,000원보다 좀 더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아마 제가 예측으로는 이제 물려 계시고 마음고생을 하신다는 걸 봤을 때는 아주 소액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9,000원 본인 선에 도달을 하면 일부 좀 매도를 하시고, 조금 더 올랐을 때 좀 추가적인 매도를 좀 하시고, 이거는 너무 길게 보다 보면 잘못하면 또 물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본격적인 실적을 보여준다면 그때 가서는 또 전혀 다른 스토리가 될 것 같고, 어찌됐든 일단 9,000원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 들고 지켜보시자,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는 나름대로 매력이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아주 소액으로만 조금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남은 며칠 동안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남은 며칠 동안 또 부지런히 공부하셔서 새해 들어서 좋은 결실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용인 수지 쪽인데 재테크 모임, 영어회화 모임, 탁구 모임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시사 이슈 좀 보겠습니다. 당 떠나는 여야 전직 대표들, 이준석도 국민의힘 탈당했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건설 16기 태영, 어제자 신문입니다. 오늘 워크아웃했다. SBS 방송에 태영그룹 모태 기업이다. 3조 원대 PF 대출 감당 못해 신청했다. 그랬고요. 중국 댓글 공작 된다. 그랬고요. 아이 낳으면 금리 1.6%에 5억까지 대출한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경제 이슈 좀 보겠습니다. 기업들 경제 한파에도 따뜻한 온정 늘었다. 이런 이슈들 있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